형님, 여기요.
어우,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. 아,
아니, 어떻게 십 분마다 배가 고파요. 음식통 들고 형님 따라다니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?
야, 원래 야외 활동이 칼로리 소모가 많은 거야. 근데 학교 끝날 때 안 됐냐? 벌써 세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?
아이, 세 시간은 뭔 세 시간. 고작 삼십 분 기다렸구만. 아니, 형님, 시계 볼 줄 몰라요, 네?
야, 내 배꼽 시계로는 세 시간이란 말이야. 어, 애들 나온다. 야, 빨리 원위치. 어, 어떤 놈이야?
야, 포동아!
나 포동이 아니거든. 내 이름은 뚱돌이야.
뭐, 뚱돌이? 아, 미안. 난 내 팬클럽 포동인 줄 알고. 되게 닮았네.
어, 쟤 뭔 애가 손이 이렇게 맵냐?
하나야, 네 거 게임이 좀 다르다.
확장판이라서 그래.
아, 거기서 피했어야지.
아, 아까워. 와, 맛있겠다. 하나씩 먹을까?
응.
아, 너 누구야?
포동아, 나 아까 너랑 똑같이 생긴 사람 봤어.
야, 나 포동이 아니라니까.
어? 그럼 뚱돌이?
그래, 나 뚱돌이야, 뚱돌이.
아, 진짜 미안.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. 어, 어. 여보세요?
둘이야 어디니? 나와 팥빙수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해서.
오, 팥빙수? 근데 형 학교는?
조퇴했지.
좋대? 왜?
이렇게 하면 또건 게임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응, 형 생각이 맞아. 금방 갈게. 오, 예!
어휴, 저걸 확 그냥. 내가 이모 때문에 참는다 참아.
하나야.
응?
뒤에 어떤 차가 따라오고 있어.
차? 어떤 차?
저기 저 차. 어? 아니야. 난 이쪽으로 간다.
그래, 잘 가.
희죽 아저씨, 지금이에요. 지금 하나가 혼자 있습니다.
하나, 길에서 이어폰을 꽂고 걸으면 위험함.
또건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그래. 딱 오늘만.
모든 즐거움엔 대가가 있기 마련이니 적당히 하기 바람.
알았어. 근데 X 너 그렇게 말하니까 꼭 아빠 같아.
다 하나가 잘 되라고 하는 말인 거야. 어, 하나, 저 녀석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음?
얘들아, 악당 로봇들이 나타났어.
형님, 완전 시뻘개요. <laughs> 볼거 싸다구다, 볼거 싸다구. <laughs> 내가 이 나이에 초딩한테 맞고나 다니고.
아, 형님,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.
원래 위인들은 이 정도 고통은 다 겪고 그래요. 그래 맞아. 왕씨 가문의 후계자가 이 정도 시련도 못 이겼어야. 좋아. 그럼 시련을 이겨내기 위해 우리 지하 뷔페 식당 전세낸다. 가자!
뭐라고? 지금 출동할 수가 없다고?
그래, 지금.
어, 또 죽었어.
어, 피했다. 둘이한테 연락해봐.
둘이도 지금 내용이 형이랑 게임하고 있어서 좀만 기다리래.
내가 이거 끝내고 금방 어, 어,
끝낸다. 세모야, 세모야.
하나, 우리가 저놈들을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.
좋아, 우리끼리 해보자.